자, 이때 명인 방법은 그 객체가 특정되어 있어야 되죠. 자, 매수한 임목이라고 되어 있죠. 나무를 말하는 거죠. 그런데 내가, 내가 갑소유 임야내의 수목 만그루를 샀는데 이거를 을이 팔아, 을에게 팔았어요. 자, 을이 수목에 대한 소유권을 취득하려면 명인 방법을 갖춰야 되는데, 명인 방법은 그 객체가 특정이 돼야 되는데 을이 임야 입구에다가 푯말을 박은 다음에 이 임야 내 만그루는 을 소유라고만 해놨어요. 그런데 그 만그루가 어떤 건지 아무런 표시가 없어요. 적어도 을이 자신 소유 만그루 울타리는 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임야내가 아니라 울타리 내, 이렇게 하면 울타리 내에 있는 만그루로 특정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걸 특정하지 않고 그냥 임야내 만그루는 을소유라고만 해놨습니다. 근데 그 임야내에는 십만 그루가 있어. 그 십만 그루 중에 을소유 만그루가 어떤 건지 특정을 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따라서 특정하지 않은 명인 방법은 무효가 됩니다. 즉 을은 임목의 소유권을 취득할 수가 없게 됩니다. 매수한 임목을 특정하지 않고 한 명인 방법은 무효다. 효력이 없다. 이렇게 되겠죠. 자, 오 번. 아, 이것도 좀 어렵죠. 자, 오 번은 집합무리의 담보권이 성립이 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동산 양도담보권을 생각하시면 되는데, 갑이 돼지 백 마리를 A 양돈장에서 기르고 있다가 이거를 을에게 담보로 제공하고 을이 돈을 빌려줍니다. 자, 이때 갑과 세 어떻게 약속을 하냐면, 만약에 돈을 못 갚으면, 변제를 못하면 돼지 백 마리 소유권을 넘겨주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을은 요 돼지 백 마리에 대해서 갑이 돈을 갚지 못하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 그걸 동산 양도 담보권이라고 해요. 요걸 갖고 있는 거예요. 을이. 돼지 백 마리에 대해서 동산 양도 담보권을 갖고 있는데, 이때 돼지가 백 마리니까 동산 양도 담보권도 백 개냐? 아니다. 아니다. 특정한 장소와 그 장소 내에 있는 특정물의 종류와 그 물건의 수량을 지정하게 되면 요걸로 특정이 된 거다. 장소, 종류, 수량 지정을 통해서 특정이 된 거다. 따라서 이 전체에 하나의 동산 양도담보권이 성립한다. 요런 물건을 집합물이라고 해요. 자, 돼지 백 마리에 하나의 동산 양도담보권이 성립한 다음에 구성물이 변동되었다. 즉, 갑이 다 자란 오십 마리를 내다 팔고 새끼 돼지 오십 마리를 넣었다. 자, 애초에 돼지 백 마리 아니잖아요. 오십 마리가 바뀌었잖아. 구성물이 변동됐잖아. 하더라도 이 양돈장 내에는 여전히 돼지가 백 마리 들어있죠. 그러니까 특정성을 상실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특정성을 상실하지 않는다.